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제가 올릴 영상 순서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용어 통변은 지난번에 제가 했는데 사주의 용어로서 한 사주를 통변에서 풀어서 압축시키는 방법, 그것을 한번 해봤습니다. 두 번째 원리 통변은 말할 것도 없이 오행 원리로서 사주를 풀어내는 방법인데, 이 오행 원리 통변에서 용어 통변도 나오고 물상 통변도 나오고 여타 통변들이 다 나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물상 통변은 사주 간지라는 문자도 상형 문자입니다. 상형 문자는 어차피 상과 형을 뻔던 것이기 때문에 자연계의 물상을 대체시킬 수가 있는데, 그 대체된 물상으로 사주를 풀어나가는 방법인데 굉장히 알아듣기가 쉽고 또 재미가 있습니다. 네 번째 문자 통변은 말 그대로 글자 통변인데, 사주 글자 상호간의 작용에 의해서 새로운 글자가 나오기도 하고 또 새로운 글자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막 그냥 글자가 춤을 춥니다. 이것을 척자 파자를 응용해 가지고 배우자 성씨를 알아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묘한 아주 기특한 그런 통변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뚜껑을 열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역상통변은 사주의 중요한 포인트인 일주나 월지 혹은 용신, 희신, 기신 등등을 주역 8개로 변환시켜 가지고 풀이를 해보는 방법입니다. 자, 여섯 번째 매형통변은 사주를 풀던지 상담을 하는 중에 그 풀이와는 전혀 무관하게 외부에서 돌발적인 일들이 응사가 나타납니다. 이것을 가볍게 그냥 놓치지 말고 캐치해서 사주에다 응용을 하게 되면 요것 또한 묘한 풀이가 또 나오고 굉장히 적중력에 잘 맞습니다. 이것도 제가 실제로 있었던 경험을 예를 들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천하통변. 천하통변이라 너무 문자가 너무 무겁습니다. 용어가요. 무거운데 무겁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하늘 아래 존재하는 자연계의 삼라만상 물상이 전부 통변의 재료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때는 천하통변을 할 때는 내 손에 아무것도 없어야 됩니다. 타로카드도 없어야 되고 핸드폰의 프로그램도 없어야 되고요. 사주팔자도 없어야 됩니다. 맨손으로 맨몸으로 천하의 어떤 그 형상을 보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아무것도 내 손에 없지만은 역학의 모든 지식을 총동원해 가지고 판단을 해 나가는 겁니다. 이 천하통변을 하신 분은 유명한 그 스님이신 탄허 스님이 이 통변을 절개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하대국을 읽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천하통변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천하에 존재하는 삼라만상의 통변의 자료요, 천하의 대국을 읽을 수 있는 통변이다. 이렇게 정의를 낼 수 있는데요. 탄허 스님이 모 사찰에 거하실 때 개미가 두 패로 나눠서 싸우는 것을 보고 6.25가 터질 것을 알고 대책을 세웠다는 그 일화는 너무나 유명합니다. 자, 끝으로 여덟 번째 해몽통변. 해몽이면 해몽이지 통변은 왜 붙었냐 말이야. 꿈풀이면 그냥 꿈풀이지. 해몽은 해몽 꿈풀이 플러스 사주통변을 접목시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사주를 풀다 보면 꼭 지난밤에 제가 이런 꿈을 꿨는데요 하고 질문이 들어옵니다. 그때는 가볍게 넘기지 말고 그 꿈풀이를 잘 들어보고 사주에 응용하는 묘를 살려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사주는 설정이거든요. 설정을 하는데 도움이 돼야 됩니다. 자, 외형통변은 3차원인 현실에서 들어오는 응사고요. 해몽통변은 4차원인 잠재의식 속에서 제공하는 응사입니다. 이걸 놓친다는 것은 참 아까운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여러 가지 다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거의 그 뭐라고 그러나 기미를 포착하는 방법이니까 이것도 잘 활용을 해보면 아주 좋은 기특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제 임의대로 정리를 했는데요. 이게 다 옳은 건 아닙니다. 어차피 저는 구라사주라고 했습니다. 개구라사주요. 취사 선택은 여러분께서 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그냥 여기까지 소개만 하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